네, 보니 선수 빨라요! 빨라요! 금메달! 금메달!
야, 친구들
안녕! 네, 이번 설 연휴 동안 대한민국이 썰매 역사를 새로 썼죠?
와하!
그리고 오늘 보니하니도 초대 역사를 새로 씁니다.
네, 오늘은 초대의 역사상 가장 많은 의뢰인들이 한꺼번에 초대했는데요.
그리고 가장 많은 친구들이 의뢰해준 일이기도 하죠.
아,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바로 동생!
아, 거기까지. 과연 어떤 일일까요?
아, 기대 많이 하면서 보니하니 기차 불러볼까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네, 오늘은 공룡타운대 고고다이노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플라워링 하나 톡톡톡 우리 엑스파일이 함께하고요.
따르릉 행운의 여보세요. 친구들 전화 많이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우린 공룡타운대
고고다이노가 끝나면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요.
해로 다시 돌아올게요.
선서! 선서! 친구들의 부탁을 듣는다!
듣는다!
편하게 대신 해결한다!
해결한다!
우리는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해!
멋진 수고! 오늘도 멋진 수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혼자 놀기 왕을 뽑았지?
아이고, 제가 또 뮤직비디오 찍기를 선보여서 야, 제가 또 왕이 되었죠.
아하!
자, 하얀 맛이, 하얀 맛이었죠.
아하,
하얀 맛.
그렇수고! 우리 또 외동이라서 혼자 놀기가 필요했던 우리 새로운 친구 보니의 비법을 전수받아 알까기와 알까기!
어, 이건
알까기를 재밌게 하고 수구가 도와준 이 자화상 그리기 비법을 전수받아 쓰고 혼자 놀기에 왕이 된
이렇게?
뮤직비디오 찍기가 아니라
아, 왕은
다섯 개 만점!
다섯 개 만점, 어, 만점.
좋아. 자, 어쨌든 이 기세를 몰아서 우리가 오늘 엄청난 부탁에 도전했구만. 그렇지, 모니? 오! 그렇지.
그동안 우리 초대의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었던 바로 그 부탁!
동생과 어떻게 놀아줘야 할까요?
저의 동생을 대신 돌봐주세요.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시는데 동생들 놀아주기에 전 너무 바빠요.
보니하니가 동생 좀 대신 봐주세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신 돌봐드릴게요. 친구들 나와주세요.
와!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동생들만 손!
야.
오, 좋아요. 이제 누나, 형, 언니, 오빠들만 손!
오.
야.
어, 다 같이 왔쓰고 그 중에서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박종윤이요.
박종윤 친구, 혹시 동생이 하루에 몇 번 놀아달라고 해요?
셀 수 없이 많이 놀아달라고 해요.
셀 수 없이 많이.
아이고.
와우.
그랬어?
셀 수가 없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럼 동생을 안 놀아주면 어떡해?
어, 막 등에 올라타요.
등에
아이고.
와우.
올라탔네.
와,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들 진짜
아, 진짜 힘들겠어요. 힘들죠?
힘들어. 오.
힘들대요.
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동생들 대신 놀아주려고 이 스튜디오에 특별히 테마파크를 설치했구만.
와. 야!
나와주세요. 나와줘, 나와달래.
자, 어서오세요, 동생님들.
가보자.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잠깐, 잠깐, 잠깐.
나가. 잠깐만, 잠깐, 왜, 왜?
오늘은 동생만
동생만
동생만.
어?
네, 꿈과 희망으로 동생들을 놀아주는 여기는
동생만?
동생 월드.
동생월드. 짠!
어서 오십시오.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은 거기서 쉬어야지.
아, 쉬어야죠.
아시는 거예요.
어, 어.
자, 그렇다면 우리 동생 월드 소개 줍쓰고.
어?
네, 꽃, 나비, 원하는 건 뭐든지 그려줄게요. 하니의 페이스 페인팅.
멋진 풍선 왕관과 예쁜 강아지까지.
비행기, 자이로, 드롭, 시소, 뱅뱅이, 놀이기구 마음껏 골라 타십시오, 동생님.
와, 다 재밌겠죠?
<laughs>
우리가 오늘 재밌게 놀아줄게요, 동생들.
어서 오세요.
야, 어서 오세요.
와, 그럼 동생 월드 입장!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동생들만.
동생들만, 아이고, 아이고, 동생들만.
자, 형, 언니, 오빠.
자, 동생들.
자, 풍선 만들 사람.
누나들은 쉬어. 동생 봐달라며. 왜 쉬어야지.
풍선 만들어줄까요?
자, 놀이기구 탈 사람.
여기 오!
풍선 만들어줄까요?
이제 논다!
어떤 풍선 만들, 강아지 만들어줄까요, 한번?
어떤 거 그려줄까요?
놀이기구 탈 사람. 자, 이쪽으로 오세요.
나비.
자, 기다리시고.
칼이요. 자,
자,
이따가
자.
이쪽으로 먼저 기다리시고.
자, 나비. 무슨 색깔 좋아해요?
이따가 줄게.
자, 이쪽으로 줄 서.
아, 토끼 뭔가.
노란색? 노란색으로 나비 그려줄게요.
강아지? 알았어요.
자,
자,
자, 그럼 여기서 기다리시고.
미안해요.
나비 그려줄게요.
강아지 만들어.
나비를 그리고 있어요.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만들어줄게요. 핑크색으로 만들어줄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하얀색으로 했는데 핑크색으로 다시 강아지를. 방방도 있죠? 이거 타도 돼요. 조심히 타요. 어, 타고 있어도 돼요. 자, 우리 친구 이쪽에서, 여기서 볼까요?
나비.
우리 친구도 여기 이쪽으로 와요. 음, 풍선이. 야, 풍선이 인기가 많네. 저기요! 저기요! 오, 위험해요! 이거는 당당맨이 재밌는 것 같은데?
자, 자, 이건 이제 놀이기구 타러 갈까요, 우리?
자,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을 위한 또 요구르트 서비스가 있으고.
우리 영현 친구, 양현 친구 뭐 그려줄까요?
자, 우리 친구들 간식 하나씩 받으시고.
만들어줄게요.
자, 옆에 친구도 주고, 나눠줍수고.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요구르트. 아, 저거 내 건데. 자, 우리 친구들 저기 봐봐요.
자, 이렇게 해서.
동생들 잘 놀고 있어요? 자, 우리 효린 친구. 효린 친구 동생 어디 있어요?
어.
저기요, 효아요. 효아, 안녕?
효아, 거기서 놀고 있네. 어때, 효아 재밌어 보여?
어, 자, 배,
네. 어, 재밌어 보여. 우리 친구, 동생 어딨어?
저기요.
저기 뭐 하고 있어, 쟤는?
어, 해도 돼요. 타도 돼요.
어, 그냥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서 있는 것 같, 아, 줄 서 있구나. 재밌겠다. 재밌게 노네. 그래도 우리 또, 우리 형, 누나, 언니,
강아지 만들어줄까요?
한 번 더.
오빠들을 위해서 간식 타임을 갖게 쓰고, 우리는 혹시 쓰고, 혹시야, 귤 먹어, 귤.
세게! 세게!
귤도 먹고, 요구르트도 먹고,
세게!
자, 강아지가, 강아지가 완성됐는데.
초콜릿도 먹어.
세게!
어때요? 강아지 몇 번째 받은 친구 누구
어, 먹어도 돼.
자!
있죠?
초콜릿도 먹어.
지금 놀이기구 타봤어요?
아, 알겠습니다.
자!
놀이기구 타러 가볼까요?
자! 자!
핑크색으로
형님,
왜 그래?
만들어줄까요?
언니, 오빠들!
알겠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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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효아 친구는 뭐 그려줄까요?
자, 우리가 동생들 대신 놀아주니까 좋아?
네!
그렇다면 나도 좋구만.
좋은 거
자, 오늘
자,
맞아?
해결단의 동생들 대신 놀아주기 어땠나요?
아, 우리,
네, flowering art를, flowering art가 끝나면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의 평가가 시작됩니다.
아,
친구들의 솔직한 한 줄평 보니하니 까똑창이랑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여기는 동생월드.
동생 월드!
동생 월드!
뭐야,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야, 공격하라!
아니야, 아니야.
야!
자, 저기 가서 놀아, 놀아, 놀아.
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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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저, 저, 조용히 좀 해주시고.
야, 어, 괜찮아요?
자, 동생들과 놀아달라는 부탁을 받고. 자, 준비됐지? 시작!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
살려줘!
자, 우리 초대회가 마련한 초특급 블록버스터 테마파크 동생월드 가 이제 문을 닫을 시간이 됐으고,
어! 일어나, 일어나.
어, 문 닫을 시간이래.
친구들 이제 카운트다운 오 초
어, 문 닫는데요. 문 닫는데요.
어, 오 초, 오 초.
줄게요.
문 닫을 시간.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사, 시작!
자, 들어가요, 우리 친구들. 들어가야 된대요, 들어가야 된대요.
삼, 이, 일, 끝!
다 들어갔죠? 와.
다 들어갔으고,
동생들. 자, 말 되게 잘 듣네.
어, 자, 다 들어왔으고, 자, 자기 자리로.
어, 보니 뭐라? 보니가. 아, 야.
동생 말 되게 잘 듣는다. 누나, 오빠, 형, 형, 동생 옆으로. 자, 어,
자, 자기 자리로.
괜찮아요?
아, 장장매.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자, 자, 뭐 해봐. 진행해봐. 자, 자, 동생 옆으로.
뭘, 뭘 해. 야.
했잖아. 동생들, 형, 누나, 언니, 오빠 옆으로 하자.
그래요, 그래요.
아,
친구들 오늘 재미있었어요?
그래, 물어봐.
재밌었어요.
아, 아, 그래,
재밌었대요.
재밌었구나.
재밌었어. 좋아.
야, 그럼 됐지.
그러면, 그러면 이제 냉정한 평가의 시간이구만.
그래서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 그리고 동생들과 함께 상의를 해가지고 엄지척 점수를 매겨줍쓰고.
야!
자, 이제 상의하세요. 몇 개 줄지 상의하세요.
아유, 뭐 상의할 필요 있나? 우리가 오늘, 어?
아유.
브이씨알이 나갈 동안에도 정말
어, 아니, 다, 다.
그래,
오늘
진심으로 계속
진짜로.
어, 오늘 재밌었는지.
놀아줬어.
열심히 노래 내가 진짜로. 와, 나 이렇게 열심히 논 적은 없어요.
쓰러지면 안 돼요.
나 이렇게
<laughs>
네가 풍선을 잘 만들어가지고 사, 친구들이 칼싸움 한다고 이게.
열심히 논 적이 없다고요. 그러네요.
자꾸 놀아달라고.
맞아, 진짜 열심히 놀더라고요.
칼싸움이 재밌었네.
자, 상의 끝났지? 이제 상의 뭐 많이 안 해도 돼.
자, 그렇다면 오늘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이 특별히 마련한 동생 돌보기 프로젝트 동생월드는 과연 엄지척 만족도 몇 점?
자, 아직 보여주면 안 돼?
자, 점수판을 들어
자,
들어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야!
야!
아, 만점이네.
잠깐만.
와!
와우.
어!
엄지척 다섯 개 만점을 받았어.
와우. 잠깐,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 한 번 더 하는 건가요?
와! 다시는 안 할 거예요.
뭐죠?
전 은퇴할 거예요.
친구들. 자, 인터뷰 한번
자, 뭐죠?
친구들 왜 만점을
해보겠수고, 그럼.
아,
줬어요?
자, 누구, 누구?
맞아요. 우리, 어, 우리 수구수구 한번 물어볼까요?
아, 그래. 그럼 우리 세린 친구. 우리 동생 누구야?
어, 와, 재밌었어.
유진이? 유진이, 아. 왜 같이 다섯 개를 줬어요?
왜냐면 동생한테 물어봤는데 잘못한 아쉬운 점도 없었다고 해서
어.
오, 야.
저도 다 동의해서 오, 다섯, 오 점으로.
오. 아, 진짜로?
와우.
네, 아, 나 같아도 그러겠다.
와, 만점 줬수고. 우리 친구도 한번 물어볼까?
네?
우리 친구는 왜 동생이랑 같이 다섯 개 왜 줬어요?
동생이 재밌다고 하고 저도 재밌어
어.
아,
보여서요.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 형 누나들도 같이 놀아야겠어.
재밌었어요. 야, 다음에는 이제 형 누나 월드로 오나요?
어, 좋쓰고, 좋쓰고.
당당매 쓰러지겠는데요?
<laughs> 당당맨 열심히 해요.
저는 하차하겠습니다.
아, 아, 하차수고,
<laughs> 당당맨 열심히 해요.
자, 자, 어쨌든 오늘 동생들이랑 놀아보니까 이게
하차수고.
아.
오, 괜찮수고.
네, 힘들죠?
보통 일이 아니야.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저도 이렇게 오늘 동생들을 놀아주다 보니까 언니 오빠들이 얼마나 힘든지 알겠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동생 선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그래.
자, 우리 동생분들 한 손 들고 본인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알겠죠?
네.
나 동생은 앞으로 앞으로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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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분 이상 언니, 오빠, 누나, 형한테 놀아달라고 하지 않는다.
않는다.
나 동생은 앞으로 형, 누나, 언니, 오빠를 더욱더 사랑한다.
아유, 좋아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 좋아요.
음, 잘했어요.
아, 박수!
아.
야, 박수
자, 형, 누나, 언니, 오빠랑 악수! 사이좋게 악수!
악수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아이고,
자, 그 다음에 뽀뽀도
안아줘요.
사이좋게.
해주시고.
아이고, 나도 안아줘.
자, 형제, 남매, 뭐, 동생끼리
홍시가 보고 있니? 내 동생 어, 안아줘.
안아줘요.
뽀뽀, 볼에 뽀뽀!
보레 뽀뽀.
카메라 보고 엄마, 아빠한테 하트!
아이고, 예뻐.
하트 날리고.
뽀뽀, 뽀뽀,
우리 그 또,
아이고.
뽀뽀해줘요, 뽀뽀.
우리 또 아주 중요한 게 있어. 그 우리 한 줄 평을 남겨준 친구 중에 박다솜 친구.
아,
정신이 없어 보이지만 <laughs> 최고예요.
어, 맞아요.
라고 보내줬어.
정확했어. 누구야?
정확했어!
최고죠.
정확적으로 갈등!
야, 정신 없다, 야!
야! 자, 자, 봤지?
야!
봤지? 동생들이랑 우리가 놀아줬어.
화내지 마.
자, 친구들 또 원하는 게 뭐야?
화내지 마.
홈페이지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클릭! 우리가 대신 해줬으면 하는 일들을 올려줘!
올려줘!
우리가 누구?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
아!
안녕.
어.
안녕!
우리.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줬을지 전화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청리초등학교 일 학년 한건희입니다.
아, 한건희 친구, 우리 건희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laughs> 스마트 코딩 로봇 알겠습니다.
그럼 건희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까요? 당당하면 어떤 선물 나올 것 같아요?
당당해.
네, 어떤 선물 나올 것 같아요?
자이로 들어, 자이로 들어.
네? 아! 짜! 짜!
직업병이야, 직업병.
아, 아프네. 아, 친구들 아팠겠다. 어, 또 쓰러지셨다.
방전이야, 진짜 친구들인데.
아이고! 스케이트보드! 아이고, 스케이트보드! 음.
친구 날이 풀리면 밖에서 스케이트보드 타고 놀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아이고, 씩씩해.
그럼 우리 건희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예요?
건희가 아빠에게 꼭 하고픈 말이 있어요.
어, 진짜요? 뭔데요?
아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 건희 친구 아버지가 보고 계시면 진짜 감동받으실 것 같아요.
네, 우리 아까 옆에 있던 친구는 동생이에요?
네.
어디 있어요?
아, 그럼 우리 동생도 같이 보이게 잡아볼까요?
일로 와요. <laughs> 아, 좋아요.
그럼 우리 동생도 같이 아빠 사랑해요 큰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아빠 사랑해요.
보니하니도 사랑해요. <laughs>
그럼 우리 건희 친구 동생 안녕.
안녕.
내일은 우당탕탕 경찰서 포가 우리 친구들을 찾아갑니다.
내일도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또 보고 내일 또 보기 안녕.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냐
하니가 준비한 선물.
우리 가족 피부지킴이 아토앤비에서 스킨케어 세트를
튼튼 영어 베이비 리그에서 스마트 블록 큐브랜드를
드려요.